2021년 디자인주도 사회적 기업 혁신 역량 강화 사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이와 같이 사회적 기업, 예비사회적 기업, 소셜벤처기업, 그리고 디자인 전문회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사회적 기업의 경제 규모는 큰 폭으로 증가해 왔으나 최근 상승폭이 둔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 품질이 미흡하다는 소비자들의 인식을 깨고 사회적 경제 생태계의 양적 성장뿐 아니라 질적 성장을 위해 기업들의 발굴과 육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희 한국디자인진흥원은 사회적 기업 혁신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디자인 컨설팅, 디자인 인력 지원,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사회적 경제 조직이며 사회적 경제 조직이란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영리 활동을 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사회적 기업, 예비사회적 기업과 같은 인증이 없으시더라도 기업에서 추구하시는 사업 모델의 비전과 목표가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계신다면 주저없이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모집 신청을 받고 있으며 4월 8일이 모집 마감일입니다. 선발 후 12월까지 약 6개월간의 지원이 이루어지며 선정평가는 1차 서류평가와 2차 면접평가로 진행됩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디자인진흥원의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파일을 다운받으신 후 작성하시어 홈페이지 내 참가 신청 링크를 통해 파일을 제출해 주시면 되십니다. 디자인 컨설팅 프로그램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컨설팅은 서비스 디자인 방법을 통해 기존 서비스나 비즈니스 모델을 고도화하려는 사회적 경제 조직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저희가 구성한 컨설턴트 그룹을 통해 선정 기업과 컨설턴트를 매칭해드리고 사업 진단 후 컨설팅이 이뤄지게 됩니다. 컨설팅 분야는 소비자 리서치, 마케팅 전략, 브랜딩 등 다양한 분야이며 디자인 컨설팅을 사업 모델을 고도화하는 내용을 집중하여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컨설팅 기간은 약 4개월 동안 20시간 분량의 컨설팅을 해드리며 횟수와 시간은 기업별로 상의할 수 있습니다.
컨설팅 지원 기업 중 혁신 의지, 혁신 역량 등을 종합평가하여 우수한 기업에는 차년도 BM 개발 지원 시 가점을 부여드리고 하반기 소셜 디자인 데모 데이 참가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통 채널로의 연계 방안 기획도 마련할 예정이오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디자인 컨설팅 관련 Q&A에 대하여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컨설턴트를 지목할 수 있나요? 답변은 아닙니다. 저희가 구성한 컨설턴트 그룹은 기업에서 지목해서 매칭되지 않습니다. 저희가 기업의 특성에 맞추어 컨설턴트를 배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컨설팅 프로그램은 신청 기업은 1인 기업, 2년차 이하 기업도 가능할까요? 네, 컨설팅 프로그램은 기업의 문제를 파악하여 사업 모델을 고도화해드리는 목적으로 1인 기업, 사업 연수 등은 상관없습니다. 다만 신청서에 귀사에 고민되는 내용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진정성 있게 작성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디자인 인력 지원 프로그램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인력 지원은 디자인 투자 시 발전 가능성이 높으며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 조직을 대상으로 선정합니다. 기업으로 선정되시면 인력 매칭 후 올해 연말까지 인건비의 50%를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디자인 인력 지원은 디자인 컨설팅 프로그램과 중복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디자인 인력 지원 관련 Q&A에 대하여 답변하여 드리겠습니다. 기존 인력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답변은 아닙니다. 본 사업에 최종 선정된 날짜 이후 신규로 채용한 인력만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노동부에서 시행하는 디지털 일자리 창출 사업과 같은 기타 타 지원 사업과 중복하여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저희 사업에서는 동일한 인력에 중복해서 지원해 드릴 수 없습니다. 이는 디자인 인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개발 프로그램, 디자인 컨설팅 프로그램 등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동일한 내용에 대해 중복하여 지원해 드릴 수 없습니다. 이는 추후에 저희가 사업 중복 검토를 통해서 선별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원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일까요? 본 사업은 21년도 사업이기 때문에 올해 12월까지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디자이너가 매칭되어 협약된 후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업 선정이 5월쯤 완료되므로 디자이너 매칭은 5월 이후로 예상되며 빠른 기업은 약 6개월 정도 지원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은 사회적 혁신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실증에 필요한 사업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공통적인 지원 요건 외에 두 가지 추가 지원 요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품 서비스 개발 인력 3명 이상 보유, 두 번째는 최근 2년간 디자인 인력 1명 이상 신규 채용 실적 보유입니다. 지원 기업으로 선정되면 최대 1억까지 개발 내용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지원 기업은 고객 리서치부터 프로토타입 테스트까지 필요한 곳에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Q&A를 통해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격 요건 중 개발 인력 3명 이상에서 개발 인력은 모두 정규직이어야 하는지, 꼭 그렇진 않습니다. 비정규직, 계약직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기업에 소속된 직원으로서 개발에 관련한 업무를 수행하면 됩니다. 자격 요건 중 최근 2년간 디자인 인력 채용 실적 보유는 필수 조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2년간 디자인 전공, 디자인 유사 전공, 디자인 실무 경력이 있는 직원을 채용한 경우에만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금은 최대 얼마까지 지원되는지, 액수는 모두 똑같은지. 앞서 설명드렸듯이 지원금은 최대 1억까지 가능하며 개발 내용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제출하신 개발 계획서, 발표 내용 등을 종합평가하여 심사위원이 개발 계획과 지원금 조정을 제시합니다. 이 조정 내용을 기업이 수용하면 지원기업과 지원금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자부담금은 없는지? 있습니다. 다만 자부담금 비율은 따로 정하지 않았습니다. 기존 인력의 인건비, 자산 구입비, 양산비 등은 지원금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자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지원금은 언제 지급되는지? 협약 체결 후 선금 50%에서 70%가 지급됩니다. 나머지 지원금은 기업의 선부담 후 개발 완료한 뒤에 정산하여 지급됩니다. 지원기업 중 우수기업은 데모데이, 상담회에 참가할 수 있으며 live commerce, 펀딩과 같은 온라인 판로 지원 프로그램에도 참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년 저희 지원 기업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